잠시만요.
네?
저 차가 너무 멋있어서 그런데 인터뷰 좀 가능하실까요?
아, 네. 가능합니다.
나이하고 직업 알 수 있을까요?
저 25살이고 현재 CEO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고구마 팔고 있어요.
아, CEO요?
네네.
저 어린 나이인데 불구하고 어떻게 CEO가 되셨나요?
한국외국어대학교 혁신교과목 수업, e마케팅 수업을 들으면 누구나 다 CEO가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저도 꿈이 CEO인데 혹시 자세한 정보 좀 알 수 있을까요?
아, 여기서 설명하기 좀 길 것 같고 잠시만요. 그러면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e마케팅 맛있구마 팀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조가 어떻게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고 마케팅 활동을 진행했는지 A부터 G까지 모두 모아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먼저 팀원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팀은 팀장이자 CEO인 최창림, CMO 박정연, CCO 송은수, CFO 손준원, CTO 마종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조는 겨울철 대표 간식 해남 꿀고구마를 판매 상품으로 선정하였습니다. 가장 먼저 사업자 등록과 통신 판매업 등록을 통해 이커머스에서 제품을 판매할 준비를 했습니다. 이후 해남에서 고구마 농장을 운영하는 유기마켓을 도매처로 정하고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와 쿠팡에서 위탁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저희 맛있구마는 저관여 제품인 고구마를 고관여 제품으로 만들고자 했습니다. 이를 위해 레터링을 통해 복스러운 고구마, 해남 꿀고구마라는 컨셉을 도출하였고, 이러한 컨셉을 바탕으로 고구마를 구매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혜택을 행복, 축복, 회복, 극복으로 표현하여 상세 페이지를 제작했습니다. 또한 판매 순익금은 해남군 발전을 위해 사용된다는 점을 강조하여 cause 마케팅을 실시하였습니다. 또한 노출 빈도를 늘리고 세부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 키워드 분석 플랫폼을 이용해 대표 키워드 및 세부 키워드를 선정하였습니다. 제품의 대표 핵심 키워드인 해남 꿀고구마와 STP와 TPO를 반영한 세부 키워드들을 스마트 스토어에 기재하였습니다. 그 결과 검색수 690회의 캠핑고구마, 2260회의 해남이, 5890회의 찐고구마라는 제품 관련 세부 키워드가 SEO에 성공하였고, 3670회의 복길이라는 컨셉 관련 세부 키워드 또한 SEO에 성공하며 많은 사람들이 검색을 통해 스토어에 유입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팀원 지인들을 포함한 innovator들이 오픈과 동시에 제품을 구매하여 첫째 주에 약 80만 원의 높은 매출을 기록하였습니다. 하지만 이후 chasm 현상이 발생했고 둘째 주에 매출은 급락하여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저희 조는 chasm 현상을 극복하기 위해 triple media를 활용했습니다. 가장 먼저 earned media인 인스타그램을 활용해 제품 홍보 및 컨텐츠를 꾸준히 제작하고 인플루언서 협찬을 진행하여 잠재 고객을 유도했습니다. 다음으로 owned media인 오프라인 매장을 활용해 교내 오프라인 판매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매일 고구마를 직접 삶아 포장하고 이를 교양관, 어문관, 기숙사 등에서 일주일 내내 판매했습니다. 이러한 오프라인 판매 행사는 매번 완판되며 큰 인기를 얻었고 이에 만족감을 느낀 고객 중 일부는 저희 상품의 구매로까지 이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paid media인 전단지를 배부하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주말에 명수당을 방문하는 외부인들을 대상으로 시식 및 전단지 배부 행사를 진행했고 교내 교직원과 교수님을 방문하여 전단지를 배부하고 저희 제품을 설명했습니다. 그 결과 셋째 주부터 판매량이 다시 급증하며 chasm 현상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후 e마케팅 프로모션 행사 또한 진행했습니다. 참여형 이벤트로 고객 리뷰 이벤트를 진행하여 고객의 신뢰도 및 참여도를 높였고 SEO에 성공한 캠핑 고구마라는 세부 키워드를 활용해 무수아치라는 캠핑장과 제휴 이벤트를 진행하여 캠핑장과 외대 맛구마 모두 윈윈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을 통해 저희 조는 최초 설정한 KPI를 초과하여 달성하는 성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달 동안 고구마를 판매하면서 느낀 소감을 전달하며 마무리 짓겠습니다.
마케팅 이론을 실무에 적용해보며 이론적 배움보다 훨씬 깊이 있는 배움을 느끼고 마케팅 직무에 큰 흥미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또한 직접 발로 뛰며 얻은 경험을 통해 소비자의 니즈를 파악하였고 현장에서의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실무 경험을 통해 마케팅의 매력을 느꼈고 팀원들과 협업하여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오픈 전 마케팅을 위한 실습 준비 기간이 조금 더 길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학생들의 자유로운 참여를 위해서는 지원금 청구 방식이 아니라 선지급 방식이 조금 더 유용하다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